안녕하십니까, 빈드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서 선생님은 여기 내려오신 지 그 4년 넘었죠?
네, 5년.
한 5년째 가죠?
네, 네, 네.
예. 그러면 여기서 그 지난 4, 5년 동안 그 생활하신 게 어느 정도 그 만족하십니까?
뭐 한 4년 동안은 정신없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내려와서 하우스 짓고 또 표고버섯 재배를 시작하고 그리고 다른 또 체험까지 같이 하고 이 과정이 굉장히 톱니바퀴처럼 아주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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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천시 서면의 물 맑고 공기도 맑은 농장, 아담한 하우스 안에 농부 서인승 씨의 꿈이 자라고 있습니다. 4년 전 고향으로 귀농을 선택한 그는 표고버섯을 통해 제2의 인생을 시작했는데요. 아픈 아버지를 대신해 농장을 맡게 된 인승 씨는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작목을 고민하다가 표고버섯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토목공학을 전공하고 공항에서 근무했던 경력과는 전혀 다른 농부의 길이었기에 시작은 쉽지 않았죠.
야, 표고버섯 이렇게 잘 생기고 먹음직스럽게 그 보이는데 직접 먹고 싶은데 이제 그냥 먹어도 됩니까?
예, 그냥 먹어도 됩니다. 아주 깨끗하게 재배를 하기 때문에. 네.
예. 그 언제부터 표고버섯 하셨습니까?
제가 귀농해서 바로 시작을 했으니까요. 한 4년 전에 처음 시작을 했고, 이제 올해 네 번째 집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래요. 네.
네.
그 처음에 그 누구한테 그 배우셨습니까? 어디서 그 교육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혼자서 다 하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 분양하는 그 업체, 분양하는 농장에 가서 몇 주 동안 교육을 받고 왔어요. 같이 생활하면서.
네. 그럼 표고버섯 하는데 그 어려운 것이 뭐가 있을까요?
표고버섯은 그 재배하는데 상당히 그 힘이 많이 들어가요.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고, 보기에는 그냥 수확할 때 그냥 따는 것만 이렇게 사람들 보통 생각을 하는데 관리하는 게 상당히 어렵고요.
네.
그다음에 이게 원목이 아니고 텃밭 배지로 해서 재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예민하고 민감해요, 얘들이.
예.
그래서 관리를 굉장히 세심하게 관리를 해줘야 되고요.
다소곳이 피어난 표고버섯은 지난 4년 동안 인승 씨가 기울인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적합한 재배법을 찾아 전국 곳곳의 표고농장을 찾아다녔고 톱밥 배지 재배법을 선택한 이후엔 전문가의 안목을 키우기 위해 오랜 시간을 연구해왔습니다. 톱밥 배지 안에 들어있는 종균이 발아해 표고버섯 꽃을 피우기까지 온도와 습도를 균형 있게 맞춰주는 노력은 기본. 주기적으로 물을 주고 환기를 시키는 등 아기를 키우는 것 이상의 정성을 다해야만 예민한 버섯은 보답을 해줍니다. 어렵사리 키운 버섯을 수확할 때의 기쁨은 그래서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데요. 인승 씨의 표고버섯은 소비자들에게 인정받는 최상의 품질을 자랑합니다.
근데 보통 딴 데 보면은 이게 저기 나무 토막에다가 그 균을 넣는 것 같은데 선생님은 다른 방법으로 하시는가 보죠?
네. 네네. 그 원목 재배를 하게 되면은 처음에 그 종균 심어서부터 생산하기까지 그 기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한 1년 6개월 정도 기다려야 수확이 가능한데, 그에 반해서 이 톱밥 배지는 바로 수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네.
집중적으로 한 6개월, 7개월 정도 집중적으로 생산을 하고 또 폐기하고 다시 새로운 배지를 들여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이 가능하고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버섯 길러시다가 뭐 어떻게 잘못돼 가지고 뭐 완전히 다 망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버섯은 처음에 들어올 때 배치 상태가 좋아야 되는데 처음에 들어올 때는 그 상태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초보자 입장에서.
네.
그래서 하다 보면은 이게 일주기 생산 끝나고 거의 뭐 폐기 처분해야 될 정도 이런 경우도 나오고요. 그다음에 1년 농사를 막 지어도 그러니까 원가밖에 안 나오는 거죠.
네.
그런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도 2년 차에 그런 경우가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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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하던 농장에 귀여운 꼬마 손님들이 방문했습니다. 표고버섯 농사를 놓은 도전을 시작했는데요. 귀여운 꼬마 친구들에게 농산물의 가치를 알려주고 친근하게 느끼도록 하는 것이 그의 바람입니다. 농장을 찾아온 아이들은 표고버섯 수확을 비롯해서 다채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시작한 첫 해에 1000여 명의 아이들이 찾아오는 성과를 거둔 걸 보면 그의 프로그램엔 뭔가 특별한 것이 있나 봅니다.
선생님 체험학습도 하시죠?
네네.
주로 누구 대상으로 또 무엇을 체험학습하십니까?
저는 체험학습을 주로 유치원 그리고 초등학생들 위주로 그렇게 구성을 했고요.
네.
오시면은 이제 그 농촌 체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고, 또 농촌과 예술이 만나는 그런 정점이 되고 싶어서 샌드아트 체험까지 같이 체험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오면은 저희들 그 농장의 특징이 자원에 낭비되는 거 없이 순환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표고버섯에서 참나무를 가지고 굼벵이를 사육하고, 그 굼벵이의 배설물을 이용해서 식물을 키우고, 그런 자원의 순환, 거기에 대해 교육에 초점을 좀 맞추고 있습니다.
네. 네.
일상 속의 특별함을 꿈꾸는 인승 씨. 그는 농장을 찾아오는 아이들에게 뭔가 색다른 경험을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샌드아트였죠. 모래가 주는 부드러운 촉감, 무엇이든 구현할 수 있는 장르의 특성이 그를 매료시켰고, 아이들에게 정서적으로 좋은 영향을 끼칠 거란 확신이 들자 그는 독학으로 샌드아트를 정복했습니다. 그의 진심이 통했는지 아이들은 인승 씨의 공연을 호기심 있게 보고 직접 작품을 만들어보는 체험도 흥미로워하죠. 만화를 좋아해서 어려서부터 그림을 그렸던 경험은 그를 전문가의 반열에 올려놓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어느새 그를 초빙해 공연을 의뢰하는 곳도 있다고 하니 샌드아트와 인승 씨의 궁합은 꽤 잘 맞나 봅니다.
선생님, 그 샌드 아트, 그러니까 모래 예술도 하시는데 그 계기가 뭡니까?
네네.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제가 샌드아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체험학습을 하려고 시작하다 보니까 그 아이들에게 뭔가 특별한 것을 해주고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머리에 떠오른 게 그 TV에서 봤던 샌드아트가 생각이 나서, 그래서 바로 판을 만들고 시작을 했죠.
네. 그럼 다 혼자서 배우셨습니까? 아니면 누구한테 배우셨습니까?
수도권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가르쳐 주는 데가 있는데 이 지방에는 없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서울로 뭐 배우러 갈 수도 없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인터넷 그 동영상을 보고 제가 한 장면 한 장면 따라하다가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샌드아트 농부 서인승 씨가 직접 스토리를 만든 작품 순천은 농장을 찾아오는 어린 친구들에게 전하는 그의 마음입니다. 20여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서인승 씨가 순천에 품었던 그리움과 애틋한 마음을 풀어낸 작품인데요. 아름다웠던 순천의 옛 풍경과 환경 파괴로 시름하던 순천 동천의 모습을 보여주고 인간의 노력으로 되살려낸 맑은 순천의 현재를 차례로 다뤘습니다. 환경과 자연의 소중함에 대한 진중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죠.
그 순천의 그 모습을 어떻게 보여주시고 어떻게 애들한테 그 설명하시는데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순천의 아름다운 모습과 그리고 그 환경이 파괴되는 그런 모습을 좀 아이들에게 그 교훈적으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구상을 해봤고요.
네.
다시 아름다운 순천으로 돌아가는 그런 스토리로 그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농장 체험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수확이겠죠. 탐스럽게 열린 버섯이 아이들의 고사리 손과 만납니다. 조심스레 수확한 버섯의 향을 맡아보고 질감도 느껴보며 오감으로 세상을 느끼는 아이들을 볼 때마다 인승 씨는 뿌듯함을 느낍니다. 방금 수확한 향이 그윽한 표고버섯을 살짝 익혀 먹는 맛 또한 그만인데요. 버섯을 싫어했던 아이들도 특별한 경험을 통해 버섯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군요.
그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싶은 것이 특별한 거 있습니까?
제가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건 환경에 대한 중요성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샌드아트 공연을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환경 보호의 중요성, 그리고 다른 농촌 체험을 할 때에도 이렇게 버려지는 자원 없이 다시 재활용되고 또 깨끗한 자연으로 다시 회귀시키는 그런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일깨워 주고 싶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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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험학습을 시작하면서 인승 씨는 다채로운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표고버섯을 재배하고 난 톱밥 배지는 장수 풍뎅이 애벌레를 성장시키는 좋은 환경이 되는데요. 거기서 자란 애벌레는 아이들에게 역시나 흥미로운 존재입니다. 화분에 작은 식물을 심어보는 것으로 끝나는 농장의 하루 체험. 아이들의 호기심을 다각도로 만족시키기 위해 인승 씨는 빈틈없이 준비하고 기꺼운 마음으로 친구들을 대합니다. 짧은 시간의 경험이지만 아이들의 인생에 탄탄한 걸음이 되길 바라면서 말이죠.
벌써 많은 일을 벌려나셨습니다.
네.
그 뭐 체험도 하시고 표고도 하시고 그 예술까지 활동을 하시는데 앞으로의 계획은 뭐가 있을까요?
앞으로 계획은 제가 일단은 농부니까요.
네,
농부니까 깨끗하고 그다음에 맛있는 먹거리를 제공하는 게 우선 제 일이고, 그다음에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또 좀 더 즐겁고 유쾌하고 재미있는 체험을 제공해 줘야 되겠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샌드아트 공연도 하고 있으니까 좀 더 공연 기회를 많이 갖는 것도 제 바람이 되고요. 내년에는 가공 쪽도 좀 더 시작을 해서 좀 더 내실 있는 그런 농장으로 키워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꿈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그 꿈이 모인 세상은 조금 더 아름다워질 겁니다. 자신을 믿고 꿈을 향해 차분히 걸어가는 샌드아트 농부 서인승씨, 그 진중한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Rettet die Wale.